괜찮아, 잘했어. 누구에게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말이죠. 서로를 안아주며 격려하는 마음. 이 책은 군복 입은 성직자가 매일 SNS를 통해 공유해온 위로와 용기를 주는 글 백 편에 창작 일러스트를 더한 어른이 읽는 그림책입니다. 매일 한 편씩 천천히 백 일간 책장을 넘겨보세요. 성경이 알려주는 몰랐던 묵상의 기도, 내가 직접 써보는 위로와 용기를 주는 이야기, 주께서 이 시대에 들려주는 사랑의 고백과 같은 감사 백 편을 만나보세요. 괜찮아, 괜찮고말고. 미션 그라운드에서 펴냈습니다.